여자들은 알면 무조건 도움되는 생리 관련 영어 다 알려줄게. 자, 우선 생리는 영어로 period라고 해. 자, 그러면 생리 전이나 이럴 때 나오는 분비물들, 그건 영어로 discharge. 분비물이 나온다는 have discharge라고 해. 생리 직전에는 PMS 때문에 분비물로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잖아. 그래서 내가 외국 언니들은 어떻게 똑똑하게 관리하는지 다 알려줄게. 우선 PMS는 진짜 만국 공통 여자들의 골칫거리잖아. 그래서 여성 유산균을 꼭 챙겨 먹는 편인데 워낙 관련 supplement들이 많기도 하고 어떤 게 진짜로 효과가 있을지도 모르잖아. 요거는 자로우 우먼스 펨 도필러스라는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이거든. 북미에서는 소비자 만족도 1위도 두 번이나 찍었어. 이거 먹고 삶의 질이 상승했다는 사람이 진짜 얼마나 많은지 몰라. 알약 자체도 이렇게 조그만 해가지고 먹기도 편하고 올리브영에서도 팔아서 한국에서도 진짜 쉽게 살 수 있어. 대신 요거 공식 수입 마크는 꼭 확인하고 사야 돼. 오늘 내가 알려준 표현들 병원 가가지고 쓰지 않게 미리미리 준비해봅시다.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 있으니까 고정 댓글 꼭 확인해줘.